삼십팔 번.
고향으로 돌아갈 날이 얼마 안 남았죠?
네. 고향 생각도 많이 나고 가족들도 보고 싶네요.
그렇군요. 우리가 함께 일한 지도 벌써 이 년이나 됐네요. 귀국 준비는 다 했어요?
아니요. 바빠서 겨우 비행기 표만 예매했어요.
귀국 비용 보험은 가입했어요?
아직이요. 오늘 고용센터에 가서 출국 예정 신고부터 하려고요.
다시 들으십시오.
고향으로 돌아갈 날이 얼마 안 남았죠?
네. 고향 생각도 많이 나고 가족들도 보고 싶네요.
그렇군요. 우리가 함께 일한 지도 벌써 이 년이나 됐네요. 귀국 준비는 다 했어요?
아니요. 바빠서 겨우 비행기 표만 예매했어요.
귀국 비용 보험은 가입했어요?
아직이요. 오늘 고용센터에 가서 출국 예정 신고부터 하려고요.
삼십구 번.
와, 케이팝 가수들은 노래도 잘하고 춤도 잘 추네요.
맞아요. 그런데 저는 춤을 추는 게 특히 멋있어 보여요.
그래요? 노래를 잘하는 게 더 멋있지 않아요?
아니에요. 공연장에 한번 가보세요. 춤이 정말 최고예요.
다시 들으십시오.
와, 케이팝 가수들은 노래도 잘하고 춤도 잘 추네요.
맞아요. 그런데 저는 춤을 추는 게 특히 멋있어 보여요.
그래요? 노래를 잘하는 게 더 멋있지 않아요?
아니에요. 공연장에 한번 가보세요. 춤이 정말 최고예요.
사십 번.
시계가 고장 났는데 고칠 수 있을까요?
한번 볼게요. 꽤 오래된 시계네요.
이거 제가 정말 좋아하는 시계예요. 계속 쓰고 싶어요.
네. 그럼 고쳐보고 연락드리겠습니다.
다시 들으십시오.
시계가 고장 났는데 고칠 수 있을까요?
한번 볼게요. 꽤 오래된 시계네요.
이거 제가 정말 좋아하는 시계예요. 계속 쓰고 싶어요.
네. 그럼 고쳐보고 연락드리겠습니다.